은퇴 후 필요한 십억 원 나도 만들 수 있다. 시니어 은퇴 보고서. 은퇴의 은은 숨기다라는 뜻이고 퇴는 물러나다라는 한자어다. 국어사전에는 자리에서 물러나거나 사회활동에서 손을 떼고 한가히 지냄이라고 기술하고 있다. 사람의 인생은 삼막으로 구분할 수 있다. 일막은 출생에서 배움이 끝날 때까지 시기다. 이막은 배움을 끝내고 본격적인 경제활동을 하는 시기다. 삼막은 직장에서 은퇴를 하고 세상을 떠날 때까지 삼십 년에서 사십 년간의 시기다. 오늘은 인생 삼막에서 잘 살기를 이야기하고자 한다. 블로그와 유튜브에는 은퇴 준비와 은퇴 후 살아가는 이야기가 많이 나온다. 나는 은퇴한 지 벌써 십 년이 지난 시니어 은퇴자다. 지금은 육이오 전후 출생한 이른바 베이비 부머들 가운데서도 천구백육십 년 이후 출생자들이 본격 은퇴를 하고 있다. 수백만 명의 베이비 부머들이 은퇴 후 생활을 준비하고 있다. 본론으로 들어가자. 은퇴자들에게 필요한 다섯 가지는 건강, 배우자, 경제적 안정, 함께할 친구, 그리고 몰입할 수 있는 일거리라고 생각한다. 인생 삼막에서 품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건강과 경제적 안정이 필수적이다. 건강은 노력하면 얻을 수 있다. 그러나 경제적 안정은 은퇴 전부터 많은 준비를 해야 한다. 은퇴 후 필요한 은퇴 자금 규모에 대해 많은 사람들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한다. 안정적인 은퇴 노후 자금 규모를 십억 원으로 보는 시각이 많다. 이천구 년경에 노후 자금 십억 원 만들기 프로젝트가 유행한 적이 있다. 자녀 교육을 끝내고 집 한 채 외에 은행 부채 없이 십억 원의 노후 자금을 만들면 은퇴 후에도 일정 수준의 품위를 유지할 수 있다. 그래서 나는 은퇴 후 필요한 십억 원 나도 만들 수 있다고 제목을 달았다. 독자와 시청자들은 그럼 그렇게 말하는 너는 은퇴자금 십억 원을 만들었니? 라고 물을 것이다. 물론이다. 나는 운 좋게 만들었다. 그래서 나의 경험을 또래 은퇴 시니어들과 은퇴를 앞둔 분들과 공유하려는 것이다. 나는 이천십이 년에 삼십이 년간의 직장 생활을 접었다. 딱 십 년 전이다. 직장 생활 중도에 명예퇴직이란 이름으로 쫓겨나지 않고 아름다운 정년을 맞이했다. 감사하게도 정년 마지막 날까지 꽉 채우고 퇴사를 했다. 사람들에게는 각자 여러 의미 있는 해와 달과 날이 있겠지만 나는 나의 삶 속에서 기억해야 할 두 해가 있다. 정년 퇴임한 이천십이 년과 함께 은퇴 후에 대해 심각하게 고민했던 이천이 년이다. 지금부터 십 년 전 그리고 이십 년 전이다. 이천이 년 나는 내가 일한 분야에서 오를 수 있는 최고위직까지 올랐다. 이때 정상에서 내려갈 일만 남은 나는 은퇴를 하면 무엇을 하며 남은 생애를 살아야 하나 고민을 했다. 은퇴 후 수입을 계산을 해보니 달랑 국민연금 백오십여만 원, 그것도 육십 세가 넘어야 받을 수 있는 돈이었다. 이른바 소득 크레바스 구간인 오십 대를 대책 없이 보내야 할 형편이었다. 욕심을 버리고 시골에 가서 작은 집 하나 사서 텃밭을 일구면 조금 궁색하지만 먹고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다. 아내도 걱정하지 마세요라며 그렇게 살아도 행복할 겁니다라고 용기를 주었다. 남들은 퇴직금으로 수억 원씩을 받는데 나는 회사를 세 번 정도 옮겼더니 퇴직금이 한 푼도 없었다. 이천이 년경 은퇴를 생각하면서 퇴직 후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았다. 생각 끝에 결론은 교육이었다.
나의 선친은 천구백삼십오 년 일본 유학을 다녀오셔서 교직에 평생을 계셨다. 형제들도 모두 교직과 교육 행정직에서 활동을 했다. 나는 가난한 교육자 가정에서 성장을 했다. 은퇴를 십 년 앞둔 이천이 년경에 나는 가난한 월급쟁이 주제의 두 아이를 모두 미국에 유학시켰다. 이로 인해 경제적으로 늘 쪼들리는 삶을 살았다. 그러나 이 고단함이 결국 필자 인생의 반전을 가져오게 만들었다. 두 아이 학비를 모두 조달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찾은 것이 미국 명문 사립대학들의 financial aid, need-based grant 제도였다. 이는 미국 명문 사립대학들이 가난한 국제학생에게 무상학비 보조를 주는 제도다. 필자는 미국 명문 사립대학에서 주는 국제학생 재정보조를 받아 아이들을 어렵지 않게 미국에서 공부시켰다. 아이들을 국내 대학에 보내는 것보다 더 적은 비용으로 미국 유학을 시켰다. 이 경험을 바탕으로 나는 이천삼 년에 현직에 있으면서 미국 대학 장학금을 받게 해주는 교육 컨설팅 회사를 만들었다. 부잣집 아이들이 나가는 미국 유학을 중산층 가난한 아빠의 자녀들도 갈 수 있는 길을 국내 최초로 열었다. 이천삼 년 교육 비즈니스를 본격적으로 하기 위해 아내의 비자금 천팔백만 원을 빌려서 컨설팅 회사 사무실을 냈으나 경험 미숙으로 세 달 만에 문을 닫았다. 이때 필자의 통장 잔고는 사백만 원이었다. 실패를 토대로 더욱 노력해 미국 대학 장학금 컨설팅 프로그램을 개발했고 이천칠 년부터는 은퇴 전 현업회사에서 받는 급여 외에 조금씩 수입이 발생하기 시작했다. 이천십이 년 사월 직장을 정식 은퇴하고 본격적으로 교육 컨설팅 비즈니스에 몰입을 했다. 이때부터 은퇴 후 필요자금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본격적으로 시작된다. 생활비를 제외한 급여 전부를 다양한 포트폴리오에 투자를 하기 시작했다. 이미 나는 자녀 교육의 짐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이런 투자가 가능했다. 투자는 대부분 미국 주식이었다. 일부는 안정적인 채권에 투자를 했다. 나도 다른 보통 사람들처럼 월급쟁이 시절부터 종종 주식 투자를 했다. 그러나 주식 투자를 하는 족족 모두 망했다. 증권사에 근무하는 절친을 믿고 맡겼더니 주식 계좌를 깡통으로 만들었다. 증권사 애널리스트가 추천해 산 주식은 상장 폐지돼 어렵게 모은 수천만 원이 날아갔다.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듯이 그때 나는 다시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고 맹세하고 손을 끊었다. 그러나 인생 삼막을 시작하며 노후자금 십억 원을 만드는 방법은 주식 투자밖에 없었다. 부동산은 목돈이 필요했다. 그래서 다시 주식에 눈을 돌렸다. 다만 달라진 것은 그 무대가 국내 주식시장이 아닌 미국 시장이었다. 미국 주식 투자가 국내에 아직 활성화되지 않았을 때 나는 엠증권에 자금을 맡겼다. 그러나 증권사들이 늘 그래왔듯이 나의 담당 애널리스트는 증권사 수입을 올리기 위해 내 주식을 사고 파는 데 열중을 했을 뿐 나의 십억 원 만들기를 도와주지 않았다. 오늘 이 글을 읽은 독자와 시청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절대로 증권사를 믿지 말라는 것이다. 그래도 나는 운이 참 좋았다. 그 애널리스트는 실력이 있는 사람이었고 나에게 심한 질책을 들은 후 미국 주식의 방향성을 알려주었다. 그리고 유망한 미국 주식들을 추천해 주었다. 이를 바탕으로 나는 정말 열심히 미국 주식을 공부했다. 그리고 이제는 증권사 도움 없이 자금을 직접 운용한다. 새로운 주식을 발굴하고 투자를 한다. 아내의 투자금도 내가 맡아 운용을 한다.
아내의 투자 수익률도 어느새 백 퍼센트에 근접했다. 미국 주식시장은 지난 오 년간 엄청난 호황을 누렸다. 국내 주식 투자자들이 미국 시장에 눈을 돌리기 전 나는 미국 주식시장을 알았다. 언론들은 미국 주식시장 투자자들을 서학개미라고 부를 때 이미 나는 그때 미국 주식시장에서 많은 과실을 얻고 있었다. 나는 은퇴 자금 만들기 십억 원 목표를 이미 넘기고 있었다. 그 가운데서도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등 빅테크 주식들은 나의 십억 원 은퇴 자금 만들기에 결정적 역할을 한 일 등 공신들이었다. 나는 주식시장의 복리 법칙을 일찍이 알았다. 그래서 은퇴 후 새 회사에서 받는 급여 대부분과 투자한 주식에서 얻는 배당소득까지 모두 재투자를 했다. 결과는 놀라웠다. 어떤 종목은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다. 필자의 미국 주식 투자에는 원칙이 있다. 최고의 주식을 발굴해 적어도 오 년 이상 장기 보유하고 돈이 생길 때마다 분산 분할 투자를 한다. 시장이 요동을 쳐도 절대로 주가 변동에 일희일비하지 않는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시장이 무너졌을 때도 최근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 계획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미국 주식시장이 흔들려도 나는 무섭불처럼 굳굳하게 간다. 아인슈타인이 말한 마법의 복리 법칙을 주식시장에 적용하면 놀라운 결과가 나타난다. 나는 이를 주식 투자의 눈사람 법칙이라고 말한다. 주먹만한 작은 눈사람을 굴리면 처음에는 커지는 속도가 별것 아니다. 그러나 일정 크기의 눈사람이 되면 커지는데 가속도가 붙는다. 몇 억 원까지의 자금을 조성하기까지는 많은 인내와 노력이 필요하다. 그 이후 불어나는 속도는 상상을 초월한다. 다소긴 나의 은퇴 후 필요한 십억 원 만들기를 소개했다. 사십, 오십 대 은퇴 준비자라면 아직 시간이 있다. 은퇴 후 무엇을 할 것인가를 설계하고 은퇴 자금 마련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것이다. 나처럼 이미 은퇴한 시니어라면 각자 사정이 다르겠지만 갖고 있는 은퇴 자금을 굴려 더 안정적인 노후 준비를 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기회가 된다면 구체적인 투자 현황과 좀 더 자세한 투자 기법을 소개하고자 한다.